안녕하세요. 하늘 아래 근심 없는 마을에서 젊은, 젊은 청년 무수댁 이상미입니다. 어, 천혜향은 저희 대전에서 처음으로 농사를 짓는 유일한 아열대 작목이에요. 근데 저희 마을에서 지금 레드향하고 첫애향하고 농사를 짓고 있고요. 그 과일이 나와서 저희가 효소, 주스로 만들어서 이렇게 주스 대신으로 먹고 있습니다. 저희 마을은 예로부터 전해져 오는 그런 효문화 마을입니다. 지금도 안동권씨 집성촌들 그 일가 사촌 형제들이 다 모여 살고 있는 지역이고요. 그 사촌 형제들이 그 부모를 효를 기르기 위해서 그 전에도 물론 그랬고요. 그것을 지금 지켜오면서 농산물, 각종 먹는 것들을 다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저도 그 자손이 일원이고요. 지금 그 농산물들을 저희가 배우고자 지금 들어와서 이렇게 농산물을 만들어서 팔려고 나왔습니다.